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비트마스터 버전 오 기준선 매매 프로세스가 최근에 제가 많이 강조하는 어, 프로세스죠. 오늘은 의미 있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양매매윤 채널 비트코인 해외 선물의 초보방과 그리고 모의투자 공부방을 관리하고 계신 어, 우리 열공부방장님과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 보이스톡으로 연결이 돼 있고요. 네, 우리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네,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아마 저보다도 훨씬 더 많이 고생하시고 네, 우리 초보분들 그리고 모의투자 공부방에 참여하신 많은 분들이 의지하고 네, 기대는 분이죠. 우리 열공부방장님과 오늘 네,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스톡으로 사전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열공부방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양매매윤 채널 가족분들에게 네, 우리 열공부방장님 간단히 어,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열공부방장입니다. 음, 저는 삼분봉 때부터 원래 열공 주린이로 활동하고 있었고요. 이제 해외 선물 들어와서 어, 공부하면서 방장님하고 인연이 계속되어서 부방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네, 그랬죠. 오래됐죠? 네.
네.
어, 뭐, 지나간 추억을 되돌려 본다면, 네, 삼분봉 단타 매매, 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공부하던 시절에서부터, 네, 그때 공부할 때는 어땠어요?
어, 그때 방장님이, 그 방에 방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쿠쿠리 방장님이고, 어부 방장님이 부방장님으로 계셨고, 그, 예, 그 밑에서 이제 다른 분들, 아기상어님도 계셨고 해서, 저희도 그 방에서 거의 새벽에 한 두 시 뭐 이때까지 공부를 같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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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네.
저 역시 컴퓨터도 잘 못했고 이래서 많이 가르쳐 주셨고, 그 방에서 공부를 다들 이제 서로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네네. 음. 음.
예.
네, 그랬죠. 네, 예, 그런 분이 이제는 어, 양매매윤 채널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은 네, 우리 비트코인 해외 선물 어, 에서 네, 우리 부방장님을 맡고 계신데, 자, 우리 지금 어, 두 가지 방을 같이 운영하고 계십니다. 우리 초보방 같이 운영하고 계시고, 네, 그리고 또 우리 그 모의투자 공부방 같이 운영하고 계시는데, 어, 사실 우리 채널의 성격이, 성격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우리 참여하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일단 뭐 방장인 제가 뭐 오십 대 후반이다 보니까 어, 참여하시는 분들이 예, 나이가 좀 많은데 어떻게 좀 그 초보분들하고 처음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그리고 비트코인 해외 선물이라고 하는 좀 낯선 영역을 소개할 때 어, 열공부방, 부방장님이 좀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았나요? 어떤 부분이 좀 어려웠어요, 처음에?
다들 오실 때 여- 열정이 이제 많으셔가지고 솔직히 뭐 이론적으로는 실질적인 운영, 어, 뭐 해외 선물을 다뤄본 거라든가 이런 거는 저보다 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많고 단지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컴퓨터에서 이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설정하는 부분에서 조금 어려워들 하세요, 솔직히.
네. 음, 음, 음. 네. 음, 네. 음, 어, 컴퓨터를 만지는 부분. 컴퓨터를, 어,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사실 그런 부분이 좀 약하긴 하죠.
네네네. 예.
음,
그게 조금 어려움이 있으시긴 한데 또 하루 이틀 배워보시면 또 금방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초보분이 처음 우리 채널을 만나서 초보방에 입장을 하게 되면 어떤 절차를 거치게 되는 겁니까?
음, 처음에는 이제 인피녹스 가입, 어, 메타트레이더, 어, 차트 설정 프로그램 받아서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자동 매매로 다 운영을 하는 것까지 다 알려드리거든요.
네. 음, 음, 네.
설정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와중에 또 어려우신 분들은 원격으로 이제 다 도와드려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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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자동 매매라는 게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네.
좋으면서도. 그래서 그거랑 먼저 친해지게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이제 궁금한 거 계속 저한테 일 대일로 솔직히 다 물어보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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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 대일로 다 케어를 하다 보니까 좀 제때 못 해드리는 것도 있고, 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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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분당. 한 분마다.
음, 한 분 한 분.
네네. 일 대일로 아무래도 해야지만 그게 되더라고요.
어, 네. 음, 어, 그러면은 초보방을 거치게 되면, 예를 들면, 어, 초보방에, 초보방에서, 어, 진행되는 기간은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됩니까?
네. 어, 보통 일주일이면 가능하세요.
음, 음, 일, 음, 음, 음,
예. 일주일이면은 가능하시고, 그 일주일이라는 의미가 뭐 차트를 설정한 게 일주일이 아니라, 차트 설정은 하루 이틀이면은 다 직접 하시고요.
음, 음, 음,
그 안에 있는 프로그램에 대한 의미 같은 거 있잖아요. 속성값. 이런 거에 대한 궁금증들이 이제 많이 계셔가지고, 있으셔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또 일 대일로 계속 물어보세요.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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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내용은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그런 게 이제 더 걸리다 보니까 일 대일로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거의 한 일주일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일주일 정도 지나면 그럼 기본적으로 그 초보로 어, 좀 낯선 이 새로운 매매 환경에 참여하신 분이 일주일 정도면 초보 딱지는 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어, 그럼 그렇게 되면 어, 좀 뭐 기억나시는 분 혹시 계실까요? 우리 초보방이나 뭐 그동안 우리 열공부방장님이 정말 많은 분들하고 어, 같이 이제 뭐 상담도 하고 뭐 도와드리고 하셨을 텐데 그 중에 유난히 어, 지금도 기억에 남는다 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어, 저는 다 기억에 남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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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왜냐면 일 대일로 대응을 했잖아요, 제가.
맞아요. 그렇네.
네, 워낙에 다 일 대일로 하고, 뭐, 지금도 초보방이 아니라 모토방에 계셔도 다 일 대일로 제가 했기 때문에 다 기억이 나는데, 뭐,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제 일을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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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초보이신 분이 계시다가 모투방 가서도 너무 잘 활동을 많이 하시고, 거기다 지금 제가 이제 좀 일이 버거울 때, 어?
네, 네네, 네,
많이 있을 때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죠.
네네, 어, 네네, 아,
이재원님이라고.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모투방에서도 워낙 활동을 많이 하시고, 지금 개발팀에도 계시고, 예, 예, 예.
네네, 아, 우리 재호님.
너무 잘하시는 분이시죠.
네, 네. 아, 그죠. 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초보방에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거치면서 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도 배우고 또 아울러 최근에는 어, 비트마스터 버전 파이브 프로그램과 설정값에, 설정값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나누겠죠?
네.
초보방에서부터. 네. 뭐 가장 최신 버전이니까.
네. 네.
그렇게 해서 일주일의 시간을 거치면서 뭔가 이제 초보가 한 걸음 나아가는 과정이 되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모의투자 공부방으로 이전이 되지 않겠습니까? 전환이 되겠죠.
네.
네네. 그럼 이제 우리 열공부방장님이 관리하고 계신 우리 모의투자 공부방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모의투자 공부방에는 쉰한 분이 참여하고 계신 걸로 보이고, 어, 양매매윤 채널에서 물론 방장인 저도 사실 모의투자 공부방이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많은 분들이 공부하는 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무엇보다 우리 또 열공부방장님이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영역이고 아마 애정이 많이 가죠.
네. 어, 그렇죠.
네네네, 그래요. 어, 물론 뭐 저도 많이 참여하고 있지만, 자, 모의투자 공부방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음,
음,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비타, 비트마스터 이제 그 프로그램 가지고 한 달 동안 이제 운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속성값에 대해서 이제 다들 바꾸셔서 계속 공부를 하고 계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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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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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거기서 이제 좋으신, 성적이 좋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오픈하시기도 하고 자신의 공부법도 오픈하시고요.
음, 음, 오, 어,
그리고 지난해, 지난달서부터 모의투자 공부방에 새로운 뉴페이스를 이제 한 분씩 찾으, 찾아요, 제가.
네,
예, 예, 예.
오, 네,
매일 매매일지를 통해서 굉장히 공부가 많이 하시고, 어, 이제 본인의 매매법을 계속 개발하셔가지고 수익도 좋게 나오시고 그런 분들을 찾아서 지난달에는, 지난달에는 판도라 상자님과 김영희님이 계셨고, 요번에는 이제 <clears throat> 다른 분이 또 몇 분이 이제 계속 올라오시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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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어, 네,
그렇게 해서 어, 매, 이제 매 기수마다 몇 분씩 아마 계속 뉴페이스님이 나오실 거예요.
음.
굉장히 이제 다- 다들 너무 잘하세요, 진짜.
네네. 어, 다들 잘하고 계시죠?
네, 그리고 한 달 한 달 지날 때마다 이제 성장하는 게 보여요, 솔직히.
네. 네네. 어, 어, 그렇죠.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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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는 모습이 눈으로, 뭐 제가 봐도 뭐 확실하게, 어, 비트마스터 프로그램이 버전업이 되는 것만큼 우리 모의투자 공부방의 매달 기수별로 현재 이십오 다시 삼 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결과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많이 성장들 하세요. 네.
어, 많이 성장하고 계시고 또 그 안에서 치열한 그 토론이나 이야기들도 많이 되고 있죠.
네. 엄청나죠.
네네, 엄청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맞아요.
엄청나요. 제가 껴들 수가 없을 만큼 엄청납니다.
네네. 네네. 네.
솔직히. 네.
네, 뭐 선두권에서 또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자, 이번 달부터 이십오 다시 삼 기부터는 또 그 시상하는 방식을 저하고 좀 토론을 거친, 거쳐서 좀 바꿨잖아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실까요?
어, 이제 기존에 이제 수익이 <clears throat> 많이 있- 나신 분을 한 분으로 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좀 네 분으로 선정을 했고요.
네. 네. 네네. 네.
어, 수익보다는 공부에 이제 많이 초점을 맞추자 이래가지고 이제 네 분으로 선정했고 그 또 마지막 한 분은 제가 기준으로 삼아서 제 기준에서 이제 한 분을 선정하는 걸로 했어요.
음, 음, 그랬죠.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열공상이죠. 일, 일종의 그 제가 이제 명칭을 열공상이라고 했는데, 어, 맞습니다.
어, 네.
네, 일 등부터, 네, 물론 모의투자 성적 기준으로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선정을 하고, 다섯 번째 그 시상자는 우리 열공상이라고 해서 우리 열공부방장님이 선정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네.
네.
네, 그렇게 선정해 주신. 근데, 어, 우리 모의투자 공부방이나 또는 초보방이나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아마 우리 열공부방장님이 무엇보다 이 부분에 대해서라고 할까요? 어떤 그 강조하고 싶거나 또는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은. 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좀 뭐 자세하게도 괜찮고요.
음,
뭐 이야기를 좀 해주실까요?
네. 어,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 말은 음, 일단 참여를 좀 많이 해보시면은 알아요.
네. 음. 음.
<laughs> 이 방 분위기가 어떤지.
음, 음,
그러니까 대부분 어, 자기가 이제 성적이 안 나와서 창피하실까봐 이렇게 참여를 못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오, 오, 오.
진짜로. 예, 근데 저는 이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게 이제 이 방은 음, 대외방이 아니거든요.
음, 음.
누구나 공부할 수 있고 초보부터 이제 먼저 오신 고수님들까지도 다 같이 공부하는 방인데 지금 현재 분위기가 어떠냐면은 잘하시는 분, 뭐 이제 고수님들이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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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선배님들이라고. 그분들이 너무 잘 끌어주시는 거예요.
네.
예, 밑에 초보분들을 너무 잘 끌어주셔서 이게 이제 한 달 기간인데 그 기간 안에 늘어나는 게 실력이 느는 게 눈으로 보여요, 점점.
음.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과감하게도 하고 해보고 또 안정되게도 바꿔보기도 하고 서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갭이 없이 이 방에서는 서로 실력의 갭이 없이 서로 의논을 다 하고 얘기를 하고 공유를 많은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까 이 방에는 들어와 본 사람은 다시 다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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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지난해 기수에 있으셨던 분들이 전부 다 이번에 하루 만에 다 오케이 하셨거든요.
네, 기수 이월이 다 되죠?
참가하신다고. 네, 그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여하셨고 거기에 또 하루 만에 더 모이셔가지고 이제 지금 이 분들이 모이셨는데 분위기가 일단 공부하는 분위기가 너무 잘 되어 있고 그래서 공부를 내가 좀 이거에 대해서 진짜 진지하게 좀 공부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만 갖고 계시면 참여하시면 후회는 없으십니다.
네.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뭐 양매매윤 채널의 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라고 봐도 됩니다. 저도 모의투자 공부방에서, 어, 언급되는 이야기들, 그리고 거기서 토론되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프로세스를 발전시키고 있고, 뭐 현재까지, 어, 비트마스터 버전 오까지 발전이 됐고요. 앞으로도 뭐 프로세스는 꾸준히 발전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어, 열공부방장님께서는 그 본인도 지금 그 비트마스터 버전 오를 가지고, 어, 자동 매매 및 수동 매매를 진행하고 계실 텐데, 어, 본인이 직접 해보시니까 어떤 부분에 장단, 장단점이 있으시던가요?
음, 기준선 프로그램 요번에 나온 거는 어, 이렇게 되게 장점이 많아요.
네. 네네. 네네.
장점이 많은데 그거를 잘 활용하기가 조금 힘들다라시는 분들이 계세요, 솔직히.
음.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약간의 수동을 하면은 수익이 진짜 잘 나거든요.
음. 네네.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서 저도 따로 이제 그걸로 진입을 하고 그걸로 매매를 하다가 수동으로 익절을 하고 중간중간 수동으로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 역시도 하면서 지금 어떻게 하면 쉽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지금 좀 이렇게 프로세스처럼 이렇게 공부를 좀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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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네네네. 그렇죠.
짜고 있거든요.
네네.
예, 예.
네.
알려드리려고.
음.
그런 부분만 조금 보완을 하시면 아마 이전에 없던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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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중복되는 얘기일 것 같은데 오늘 뭐 일단 시간, 아, 지금 새벽 시간이잖아요. 사실 늦은 시간인데 어, 제가 뭐 졸라서 인터뷰를 뭐 거의 반강제로 진행을 했지만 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가 열공부방장님과의 인터뷰를 준비한 이유는 어, 무엇보다 우리 초보분들이 좀 용기를 좀 많이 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양매매윤 채널의 다양한 영상과 함께 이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 아, 예를 들면 오-, 오십 대 초중반에 우리 중년분들이 어, 뭔가 새로운 것을 공부해보고 비트코인 선물에 관심은 있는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를, 어, 모를 때, 방향키를 모를, 모르고 우왕좌왕할 때, 어, 다행히 예, 우리 열공부방장님의 인터뷰 영상을 만나게 된다면 그것이 하나의 방향키가 돼서 하나의 나침반이 돼서 새로운 길을 함께 가는, 네, 동행이 있다는 것을, 어, 알았으면 하는 의미에서 제가 사실 뭐 거의 억지로 우리 열심히 하시는 열공부방장님에게 인터뷰를 부탁을 했는데, 자, 마지막으로 어, 다시 한번 정말 우리 초보분들에게, 어, 양매매윤 채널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리고 이렇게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열공부방장님의 진심 어린 말씀을 들으면서 네, 인터뷰는 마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초보분들에게 어, 열공부방장님의 정성을 다한, 네, 진심을 담은 이야기는, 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먼저 무서워하지 마시고 <laughs> 두려워도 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항상 일 대일로 문의 주세요 이러거든요.
음. 오오오오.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의외로 문의 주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네네.
거의 다 많이 주시거든요. 그럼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다 일일이 대답을 해드리는데, 그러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네네네. 네네. 네. 네.
모의투자 공부방 꼭 좀 참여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많이 공부되실 거예요.
아. 음, 네. <laughs> 어, 앞으로도 아마 열심히 해주실 거고요.
<laughs>
그리고 열공부방장님과 함께 저도 우리 양매매윤 채널의 발전과 그리고 우리 초보분들의 실력이 향상되고 또 우리 고수분들이 한 차원 업그레이드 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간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열공부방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앞으로도 멋진, 어, 뭐 열심히 해주시니까 사실 뭐 제가 늘 뭐 기대하는 바가 크고 또 많이 의지하고 갑니다. 자, 모의투자 공부방, 양매매윤 채널에서 모의투자 공부방과 초보방을 운영하고 계신 우리 열공부방장님과의 네, 간단한 인터뷰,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셨습니다. 네, 고, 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어, 정말 많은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 분이죠. 네, 우리, 어, 열공부방장님, 모의투자 공부방도 이끌고 계시고, 또 우리 양매매윤 채널을 처음 찾아주시는, 네, 우리, 어, 초보분들을, 어, 관리해 주시는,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뭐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설치, 또 인피녹스 가입, 이런 절차들을 차분하게 네, 이끌어 주시는 네, 분이십니다. 네, 우리 열공부방장님과 인터뷰 마쳤고요. 어, 지금 시간이 삼월 십이일 오전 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 네, 늦은 시간. 사실 이 시간에 어, 우리 채널의 많은 분들은 실전 투자 그리고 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계시죠. 네, 그리고 어, 최근에는 제가 비트마스터 버전 파이브 기준선 매매 프로세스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강조하고 있고요. 앞에 영상들을 보면서 어, 공부해 보시고, 무엇보다 열공부방장님의 인터뷰 영상을 만나시는 분이라면 이제까지 어, 비트마스터, 어, 비트코인, 비트코인 선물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어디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키를 모를 때, 예, 나침반 또는 이정표를 모를 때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하나의 이정표가 되고 나침반이 돼서 네, 같이 참여해 보시면 어, 그것이 초보방이 됐든 모의투자 공부방이 됐든, 우리 또 어, 우리 친목방이 계시죠. 모든 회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신 친목방이 계신데, 그 친목방에 지금 계신 분들만 백이십팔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양매매윤 채널에서 비트코인 해외 선물 같이 공부하고 계시고요. 또 프로세스를 통한 자동 매매와 그리고 수동 매매를 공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코인 해외 선물 자동 매매 프로세스. 네, 현재 비트마스터 버전 파이브까지 어, 업그레이드가 됐죠. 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이 영상 아래에 보면 제 연락처 있고요. 제 카톡, 어, 저에게 제 번호로 카톡이나 또는 메일을 보내주시면 네, 새로운 프로그램과 그리고 프로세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어, 그리고 우리 임시 초보방 그리고 모의투자 공부방에 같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고요. 늦은 시간, 어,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열공부방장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